안녕하세요, 민트꽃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땡땡님과 아니 땡땡님에게 드릴 디아이와이 세트를 한번 불러 한번 만들었는데요. 일단은 네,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 있어요. 네, 피자님, 네, 피자님과 피자님에게 디아이와이 세트를 드릴 거고요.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디아이와이 세트 일이에요. 안 보이시죠? 디아이와이 세트 일이에요, 이게. 디아이와이 세트 일. 디아이와이 세트 일. 제가 지금 근데 전면 앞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가지고 디아이와이 세트 일이고요. 일단 구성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붙었어. 이렇게 있네요. 네, 일단은 모양 케이크, 모양 케이크 디아이와이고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네요. 카레 돈가스 디아이와이네요. 그래서 글자가 바뀌어가지고 앞면 보고 정면 보고 하는 거. 네. 일단은 카레 돈가스부터 구성품 뜯어보겠습니다. 들어있네요. 네, 밥용 점토고요. 밥용 점토. 이건 한 점이고요. 이거는 꼭 준비할 것, 꼭 준비할 것이라고 써있네요. 이거고요. 꼭 준비할 것은 여기 써있습니다. 가니쉬, 야채 토핑, 접시 이렇게 개인 준비요. 이거 고기형 점토 부족한 거 더 준비하여 쓰세요 라고 써있습니다.
개인 준비물이 좀 있죠. 이거는 고기용 점토. 고기용 점토, 이것도 천점입니다. 그 다음 목공풀입니다. 목공풀, 목공풀 소량이고요. 개인 준비물이에요. 이건 꼭 준비할 거랑 똑같으니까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색깔판 섞을 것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만들지가 않은 뻥 뚫렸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섞을판 구장과 이쑤시개가 들어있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시 넣어주겠습니다. 자, 제가 이 판을 드린다고 피자님께 약속을 드렸는데 음, 제가 깜빡하고 챙기지도 못해서 피자님께 드리지 못했어요. 제가 원래 기존에는 카레 돈가스와 모양 케이크 등 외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네 개 드리기로 해놨는데 제가 원래 모레 어제인가 엊그저께 모레인가 드리기로 했는데 어제 또 못 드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일은 꼭 드린다고 피자님께서 미안한 마음으로 디아이와이를 한 개 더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총 다섯 개예요. 다음 거는 모양 케이크, 모양 케이크 디아이와이고요. 너무 미끌미끌해. 이거는 약품. 어, 맞아. 속샷 속샷이고요. 쪽지가 들어있네요. 음, 이것은 응? 체크리스트. 빵과 생크림 있고 설명서는 빵을 원하는 마, 모양을 만들어 중간에 생크림을 올리고 붙이면 끝이라고 써있네요. 저는 유튜브 찍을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은 음, 눈빵. 이상하게 저 생크림이, 어, 진짜 생크림이 남지 못해서 전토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거는 빵이에요. 네, 빵이고요. 어, 초콜릿 모양 케이크예요. 참고로 초콜릿 모양 케이크이고요. 가로 열고 초콜릿 해야겠다. 이거는 빵 동일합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해서 빵.